안녕하세요, 카메라 프렌즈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야외에서 사진 촬영을 하다가 갑자기 비가 오는 경우가 있었죠? 아니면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우산을 들고 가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자, 이럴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두는 품목이 바로 레인 자켓인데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 호루스벤누 레인 자켓이에요. 이 제품은 총 3가지 색상이 있고요. 밀리터리 색상, 오렌지 색상, 그리고 이 블루 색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한 가지는 미디움 사이즈, 그리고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직접 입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자, 먼저 이 제품의 특징을 말하자면 여기 팔목 부분에 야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전성을 좀 고려한 제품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 지퍼 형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여기에 똑딱이가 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비가 오더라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투명 처리된 부분인데요. 자, 모자를 쓰면 바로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허리 쪽에는 사이즈 조절끈이 있고요. 그리고 뒤쪽에는 여기 이 부분은 가방을 넣었을 때 가방과 함께 입을 수 있도록 고려된 공간입니다. 자, 저는 이 제품의 무엇보다 색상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요. 다른 우비 제품은 색상이 좀 칙칙한 편이기도 한데, 자, 제가 선택한 이 제품은 좀 약간 산뜻한 약간 형광빛이 도는 하늘색이라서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자, 이 제품은 지금 slrshop 건대점과 영등포점에서 만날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면 slrshop 홈페이지 또는 slrshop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